안녕하세요. 전주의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름이 지나고 쌀쌀한 가을이 됐어요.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또 행복한 날 되시고 최씨제자 영상 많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저기 예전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님 점사를 몇 번 봤잖아요.
네네. 네. 네.
블라인드로도 보고.
예, 예, 예.
근데 요즘 상황이 좀 너무 수선해서 지금 앞으로 지금 어떻게 될지 제가 한번 예전에 사주는 드렸으니까 신점을 한번 좀 상황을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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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자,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께서 지금 많이, 아무튼 곤욕에 처해 계시잖아, 지금. 사면 초과야. 그죠? 근데 이제 단식 투쟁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불굴의 의지를 보이셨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 나는 내가 점사로는 있잖아요. 난 볼게. 이분이 사실 올해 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 근데 내가 볼 때는 살을 맞은 것 같아. 살을 맞았거나 비방, 주술을 당한 것 같은 그런 것도 얼핏 보이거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쉽게 무너지냐? 그러지 않아. 응, 지금 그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오늘 뭐 영장실질심사 이거 들어가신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분은 어려운 고비가 음력 8월, 9월 이 고비만 넘기시면은 좀 쌀쌀해졌을 때 10월, 11월 음력에 이때부터는 운이 좀 상승하는 그런 걸로 비쳐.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아무리 죽이려고 밟아도 죽지를 않아. 저는 그렇게 점사가 나오거든요. 아니, 모르겠어. 이분이 지금 사실 볼 때는 정말 힘이 다 떨어진 것 같은 끈풀린, 어떻게 보면은 참 누가 보면은 참 죽기 직전에 그런 모습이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안 보인다는 거지. 이분은 살려고 지금 다시 도약을 하는 것처럼 보여. 응. 자, 오방기 점사 한번 보자. 오방기 점사.
답을 도와주십시오. 자, 아유, 언제 한번 바닷가도 한번 갔다 오시면 좋겠구만. 재수 주신다고 그랬어. 어? 재수 주신다고. 이분이 지금 좀 힘들긴 해. 사실은 좀 힘들다고는 나와, 지금은. 그치만 재수 깃발 나왔잖아. 올해 음력 8월 조심하시고 9월 초까지만 좀 조심하시면은 내가 볼 때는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이분의 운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뭔가 약간의 주술이나 비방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어? 근데 오래 못 가. 이 어두운 이런 기운들이. 그러니까 사실은 이분이 옆에 좀 힘이 있으신 분들이 좀 있으면 좋은데 그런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이 지지자들이 많이 옆에서 버팀목이 돼줘야 돼. 그래야 이분이 내년에 어떤 한 자리 차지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한 면만 보지 마시고 넓게 보셔서 이재명 당대표께서 힘을 내셔서 좀 이 위기를, 위태로운 이 위기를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 지금은 추풍낙엽이라 그랬어. 지금은. 하지만 이 나무가 낙엽이 떨어지고 다시 봄이 되잖아? 그러면은 어때? 햇빛 들고 물만 잘 주면은 싹이 또 돋아. 나는 그 싹을 봤거든? 아셨지? 예. 그러니까 힘을 내시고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크게 버팀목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 아저씨가 또 주술이나 어떤 비방, 제가 볼 때는 좀 살을 맞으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애군액사를 좀 풀어내려고, 좀 애군을 좀 풀어내려. 내 대수되면 제대로는 최시제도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 응? 그러니까 한번 해봅시다. 응. 아이고, 아미타불. 나라가 힘들어, 지금. 자, 이 대가리가 앞으로 나가야 돼. 그래야 애군이 없어져. 네, 한번 보셔.
네.
네. 자, 나갔어.
앞으로 나왔어요.
나갔어요? 응, 나갔어.
예, 예, 나왔어요.
응, 응.
<laughs> 문 쪽으로 쳐다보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문으로 아예 쳐다보고 있고 뭐. 예, 괜찮으실 거야.
네.
한 번에 나갔어. 예, 아무튼 최씨제자가 이재명 당대표님 애군을 한번 풀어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좋은 기운으로 앞으로 음력 9월, 10월, 11월 승승장구 해보시게. 화이팅!
예, 예,
그리고 뭐 선생님, 앞으로 좋아진다 했잖아요.
응, 네, 응, 응, 운 살아나.
운이 살아난다고. 그러면 앞으로의 그러면 이번에 어려운 시기를 겪고 지나면은 앞으로는 어떻게 행보가 될지 그게 궁금해요.
응, 응, 음, 앞으로?
네.
예.
뭐 반격이 시작될지 아니면은
아, 계속 지금 이제 내년에 사실 우리가 큰 지금 나라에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총선이 있잖아. 그 총선 전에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참 위험한 인물이긴 해. 사실은 좀 뭐라지 주목받는 인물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분을 지금 이렇게 밟아서 이렇게 조용히 시키려고 지금 그러는 작용을 그런 부분이 있는 건데, 어? 근데 이분이 쉽게 그렇게 되냐? 난 당대표에서도 안 물러날 것 같아. 이분이 다 생각이 있고 계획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분의 총선에 당대표로 그 역할을 충분히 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나와. 내 점사는 그렇게 나와. 어떻게. 사실은 최씨제자 꿈을 꿨는데, 어? 꿈을 꿨어. 근데 그 꿈이 맞아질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 2024년이라고 써. 2024년에 우리나라 역대 지금 대통령께서 그만 물러나시겠다는 그런 꿈을 꿨어. 근데 이 꿈을 참 조심스럽지만은 이게 맞을지 어쩔지는 몰라. 그치만 최씨제자 그냥 꾼 것 같진 않아요. 그만큼 나라에 크게 한번 반전이, 응? 크게 아니, 어떻게 보면은 역반전이 일어날 거다. 저는 좀 그런 점사도 나오거든요. 왜냐면 꿈으로 받았으니까. 한번 우리가 열심히 한번 기도를 또 해보고 한번 그렇게 해보게요. 어? 그리고 우리 당대표님께서도 힘을 내시고 지지자분들도 힘을 내셔서 좋은 날이 올 거라는 그런 힘과 꿈을 잃지 마시게. 아셨죠? 응. 자, 지금까지 최씨 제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힘든 시국이지만 어떻게 이겨내셔야지. 그죠? 하루하루 좀 힘 좀 내보시게. 응, 화이팅!